아셔야 되는 꿀팁이 있습니다. 주차를 했거든요.
작년에 쭈꾸미가 키로에 사만 팔천 원까지 올랐었어. 근데 올해는 쭈꾸미 사만 원이야.
너 안녕하세요.
알배김비 최대한 줄 순 없죠. 알배기 골라봐야죠. 골라서 이 킬로그램.
머리 통통한 거 봐. 이거 낚시가 아니야. 이건 쭈꾸미요.
내려놓은 거. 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거의 원룸 수준입니다. 진짜 짐 엄청 많이 들어가죠. 진짜 아이가 여러 명 있고 저희처럼 여행하길 좋아한다면 무조건 카니발 사십시오. 진짜 짐 엄청 많이 들어갑니다. 기아차 사랑합니다. 광고 주세요. 짠, 우리끼리 가고 있네요. 안녕 해줘. 아유라 안녕. 안녕. 아이니도 안녕. 과연 우리는 엄마를 무사히 만나러 갈 수 있을 것인지 엄마에게 한번 전화를 해볼까요? 아리야, 아내에게 전화해줘.
연락처를 찾지 못했어요.
아내가 아닌가? 아리야, 사랑하는 아내에게 전화해줘.
연락처를 찾지 못했어요.
사실은 그저께 저희가 싸워가지고. 아리야, 정유진에게 전화해줘.
몇 번째 분에게 전화를 걸까요?
첫 번째.
정유진에게 전화할게요.
왜?
삼십오 분 도착입니다.
알았어요.
저, 어, 내려와 계세요. 오늘 아침 탔던 곳에?
음.
네. 엄마한테 가볼까? 출발! 엄마를 찾아라. 엄마다! 엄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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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다. 엄마 안녕!
받아줘 일단. 안녕.
엄마 안녕! 어서 타요. 그녀가 타고 있습니다.
안녕 얘들아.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아, 우리 아들, 어, 딸.
어, 너무 이뻐요 펜션.
그래요.
네 시간 걸렸어요. 아, 힘들어.
어우, 힘드셨겠다.
이쪽 다 앞이 바다인 거죠?
어, 앞에 받아요. 앞에, 앞에.
아니, view가 너무 좋아, 너무 이뻐요.
오늘 가면 이제 내일 저녁 때는 그 여기까지 와요.
아, 해 뜨는 비치하우스. 사장님이 저희 또 먹을 거 없다고 여쭤봤는데 근처 횟집에서 또 배달을 안 되는 곳은 또 어, 자연산 광어로 또 해놔주셨다고 해서
응, 배달했어요. 배달. 자연산. 어, 언제, 언제든지 배달 돼요. 전화하면 제가 하면.
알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기다렸어요.
<laughs> 해 뜨는 비치 펜션 내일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백이 호 특실입니다. 따라라라따. 원룸인데 넓네요. 오, 침대 엄청 크네. 테라스 엄청 크네? 너무 좋다. 화장실도 크네. 좋네요.
숙소 진짜 깨끗해요. 침구도 너무 깨끗하고 바닥도 너무 따뜻하고 애들이랑 다 같이 잘 수 있는 구조로 딱이고 주방도 이렇게 청결할 수 있어요? 냉장고도 커. 다 있어. 너무 완벽한 거 아니야? 우리 남편이 지금까지 알아본 숙소 중에 <laughs> 제일 마음에 들어요. <laughs> 진짜 가서 기분이 좋아졌는데?
이거 신났어?
신났어요.
좋아요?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응, 너무 재밌어요.
진짜?
응.
잘 구했네.
응.
놀러 잘 왔네, 그지?
응.
저 앞이 다 바다야. 내일 우리 바다 보러 가자.
아까
<laughs> 재밌어?
유리, 어, 유리 먼저.
안 먹어요.
나 얼마 안 남았어, 빨리.
맘마 먹어요.
맘마?
작은 사람들 다 경우도 따로인데. 어?
와, 오야!
이걸로 따지나?
어서 와서 코 자.
어?
아, 왜 그래? 좀 제대로 먹어. 아, 다 흘리잖아. 네, 알았어.
아니 더럽, 더럽다 그래가지고 입 안 대고 <laughs> 빨려고 했는데.
아, 네.
짠, 치얼스.
진짜, 진짜 두껍다.
먹어봐. 자연산 광어.
이거 봐봐.
자연산 광어라는데
어, 진짜 두꺼워, 회가. 음! 진짜 맛있다.
진짜 단맛이 난다고? 거짓말 아니고?
진짜 달아, 달아, 달아.
어?
씹어봐.
왜 이렇게 쫄깃쫄깃해? 아 진짜 맛있다. 이 펜션이 점점 마음에 들어.
나 이 펜션 너무 좋은데? 다음에도 여기 그냥 고정이야.
저희가 쭈꾸미 축제를 거의 코로나, 코로나 빼고 십 년 동안, 코로나 빼고 한 팔 년?
몇 년째지? 연애 때도 왔으니까.
칠, 팔 년 동안 매년 오거든요. 연애까지 합치면 십 년 안 나, 그지?
응.
쭈꾸미 축제 관계자님 보고 계시나요? 저희 십 년째 보고 있습니다. 잘 자요. 안녕.
둥근 해가 떴습니다. 자리에서 일어 <gasps> 일어 저거 봐, 바다야. 바다야 바다. 아윤아. 아윤 잘 잤어?
여보,
응?
아침에 먹기 전에 바닷가에서 좀 뛰어놀다가 돌아와서 먹자.
뭐야, 노숙자 아니세요? 좋아.
와, 진짜 그냥 바다 그 앞이다.
어, 내 말했잖아요.
와, 야, 해가 너무 잘 들어오고 눈 뜨자마자 바다 보이니까 진짜 기가 막혀서 밥도 안 먹고 양치도 안 하고 바다부터 나옴. 아, 너무 좋아.
써니래. 이름이 써니. 써니. 오, 뭐 만지네?
어머머, 어머, 만져버리네, 아윤이가.
만졌어?
만졌어?
맘마 뭔데?
아?
잠깐만요.
오늘의 아침입니다. 왜 아침을 라면으로 간단하게 때우냐? 축제 현장 가서 이것저것 막 부시고.
거기서 떡볶이도 먹어보고 어묵도 먹어보고 이것저것 맛있는 먹거리 먹으려면은 아침에 태백이 먹으면 안 돼. 항상 경험자니까 우리는 뭐.
아윤아, 너 진짜 면 잘 먹는다.
음.
카메라 바라보면서 먹는데?
와, 저기 보이네요.
아셔야 되는 꿀팁이 있습니다. 작년에 이렇게 줄을 막 서가지고 주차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안에다가 주차를 했는데 그래, 제일 안 그랬다가 한 시간 넘게 나오지를 못했습니다.
제일 안
들어갈 때 조금 걸어갈지언정 나올 때 한 시간을 세이브 하시려면 그냥 출구 쪽에다가 주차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잠자는 숲속의 공주님, 부처님처럼 주무시고 계시네요. 일어날 시대가 됐습니다. 저기 잠자는 숲속의 공주님.
결국 업혀가는 우리 아윤입니다. 자, 이렇게 입구에 들어오면은 여러분 쭉 사람들이 걷는 길을 똑같이 따라가시면 음악 소리가 시끌벅적하게 들립니다. 우와, 유리야 이거 봐봐. 잘하신다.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베이비 잡았다. 어, 잡았다. 오이.
놔줘요, 놔줘요.
<laughs>
자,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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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맛있게 드세요.
얼마예요? 얼마예요?
하나 사천 원이요.
얼마야?
사천 원이요.
사천 원. 여보 계산해.
네.
잡아야지 잡아야지 못 잡겠지? 떡 아이스크림 잡아야지 잡아야지 못 잡겠지? 작년 영상에서는 유리가 여기서 들어눕고 울고불고 난리였는데 올해는 좀 컸다고 그런 건 없네요. 와, 석굴도 팔아요. 와, 석굴, 생굴. 여보, 작년보다 쭈꾸미가 훨씬 싸. 작년에 쭈꾸미가 키로에 사만 팔천 원까지 올랐었어.
왜?
근데 올해는 쭈꾸미 사만 원이야. 나쁘지 않아. 작년엔 저기서 왔었죠. 축제 현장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한 데에서 카드가 다 안 되네요. 그래서 지금 계좌이체하고 있습니다. 여기 둘.
아, 네.
남아윤 재밌어? 하지 마.
잡았다! 잡았다! 아이들 갔다 나. 너 안녕하세요. 아니다. 도망가, 도망가. 예뻐해주지.
와, 연기 봐. 괜찮아. 이빨 다 빠지는 거 아니야?
네.
맛있어? 빵튀김을 채라서 처먹으면 엄청 맛있네요. 왜 이렇게 맛있어? 어, 깜짝 놀랐네. 프렌치 토스트 먹는 느낌이야. 저희 와이프가 배고프면 진짜 예민해지는데 지금 뭐 먹고 났더니 눈빛 보세요. 엄청 순해졌어요 지금. 방금 저한테 뭐라는지 아세요? 나 이제 괜찮아졌어 <laughs> 이러고 있다.
뭐든, 뭐든 해도 돼.
<laughs>
다 맞춰줄 수 있어.
떡갈비 맛보게요?
어. 나 이거 사가서 이따 점심 먹이자.
네, 네, 알겠습니다. 카드 되나요?
예.
쭈꾸미 어떻게 해요?
쭈꾸미요? 사만 이천 원씩이에요.
사만 이천 원씩. 알배김비 최대한 줄 순 없죠.
알배기 골라봐야죠.
골라서 이 킬로그램 포장해주세요. 원래 골라주셨던 곳은 너무 바쁘고 정신이 없으셔가지고 원양호라고 좀 여기 사장님이 좀 그래도 젊은 사장님이 솔직하고 좀 잘 골라주셔가지고 여기서 하려고요. 피 많이 나?
빠른 괜찮아.
잇몸?
이, 잇몸이야, 잇몸.
잇몸이네.
잇몸이 진짜 식빵이 찢어진 것 같아.
괜찮아? 많이 아파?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요?
여기 와. 엄마 얼굴.
예, 사만 이천 원입니다.
사서 밀가루 팍 넣고 반질반질 뭉.
아이, 그거 안 해도 돼요. 이거는 저기 뭐야, 고등쭈꾸미라서 그렇게 안 해도 돼요. 그냥 물, 물로 닦기만 하면 돼.
그러면? 진짜요?
예, 그거 방쭈꾸미가 꿀빵이라는 게 있어.
오. 예.
그게 끌고 다닌 거는 쭈꾸미도 싸고 그렇게 찌끄러. 근데 이건 안 그래.
아, 어디 갔어? 우리 직원들 쭈꾸미 전화로 배달시켜 드리면 해주실 수 있어요.
아유, 다 해줘요. 우리 사장이 진짜 좋아.
응. 사장님이, 네, 사장님 때문에 한 거예요.
예.
여기서.
그러니까.
유튜버가 되면 애기를 잘 못 봐요. 특히 남편이 많이 하거든요.
아니 요약을 해달랬지 누가 내 요약을 해.
내가 지금 내가 지금 내 감정 여기다.
아니 <laughs> 맨날 잘 들어버리네.
아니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저희 남편은 <laughs> 너무 많은 일을 해 한꺼번에. 나는 근데 애들이랑 있을 때 애들만 보거든요. 애들만 보고 이제 애들한테 집중하고 이제 애들, 애들만 체크 딱딱딱 하는데 이 사람은 저기서 쭈꾸미를 살까 저기서 쭈꾸미를 살까 이따가 저기 사면 머리도 먹게 저러면 좋겠지? 이러고 유튜브도 찍고 뭐하고 하면서 아예 신경을 전혀 안 쓰니까 거의 둘 다 케어가 다 나한테밖에 안 돼. 아, 왜냐면 애가 다쳤거든. 밥 먹을 때 아플 것 같아서 여러분 이렇게 잇몸 찢어진 아이들은 뜨거운 거 먹으면 되게 쓰라려해요. 그래서 약간 좀 차갑게 먹여주시면 좋, 좋습니다. 어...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사람 너무 많고요. 그냥 애기띠 갖고 오시는 게 훨씬 편하실 겁니다. 자, 아무튼 쭈꾸미 축제 너무 즐거웠고요. 너무 재밌었고 공연도 많았고 쭈꾸미는 역시나 알이 완전 많이 든 게 있는데 여러 곳곳이 다 달라요. 알든 쭈꾸미를 잘 골라주는 곳이 있는 반면 아유 다 못 드려요 라고 단칼에 끊어버리시는 곳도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한두 군데 비교하지 마시고 여러 군데 비교하시면서 체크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 유튜브에 고정으로 출연하는 하나로마트입니다. 여기 항정살 매년 십 년째 말씀드리지만 여기 항정살 진짜 미쳤습니다. 여기 항정살 꼭 드세요. 두 번 드세요. 세 번 드세요. 드디어 등장한 항정살. 여기 항정살이 진짜 미쳤다니까요, 여러분. 진짜 이거 안 사면 후회합니다. 이렇게 두껍게 길게 주는데 진짜 미쳤어요.
자, 펜션에 있는 트램폴린입니다. 열 시부터 일곱 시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커요. 근데 꽤 깨끗해. 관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시, 시, 시작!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아, 오늘 오늘 잡아 오늘 새벽에 잡아서 바로 한 거라. 그래서 진흙에서 막 끌어와서 한 게 아니라 불순물이 없다고 했어.
들으셨죠? 그런 거예요?
백종원이야?
그래서 물로만 씻으면 된다라는 거. 쭈꾸미를 씻을 때는 절대 뜨거운 물로 씻으면 안 되시는 것도 아시죠? 쭈꾸미 대봉밥. 여보야. 여기 한 마리야. 여기 한 마리. 엄청 커, 엄청 커, 엄청 커. 와, 와, 사람 움직여. 어떡해, 여보야. 오!
아니 또
오! 와우! 사람 움직여요. 쭈꾸미. 음. 이 안에 먹물이야. 이거 진짜 이게 귀한 거야. 얘네가 화나면 먹물을 빡 뿜어. 쭈꾸미 안녕 해줘 이제.
안녕.
응, 갈게.
얼굴 나와도 됨?
어.
안녕. 안녕.
샤브샤브 있어.
아니 근데 우리 쭈꾸미 축제 못 봤다?
뭐 하느라 못 봤어?
어? 아니 너무 늦어가지고
그 열두 시 출발했었어야지.
못했어. 한, 한 시 반인가 두 시에 출발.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와?
어? 내가 이쁜 거야.
야, 여기, 여기 view가 미쳤는데?
어, 너 예뻐. 뭐야? 어, 어, 나 예뻐.
아니, 그걸 지 입으로 얘기한다고? 어, 나도 잘 나오네?
나, 나 봐봐, 나 봐봐.
역시, 조, 좋은,
뭐야, 이거 카메라 비싼 건가 봐?
어, 팔십만 원짜리.
없어졌나 봐.
둘, 셋, 짠!
머리 탱탱한 거 봐. 이거 낙지가 아니야. 이건 쭈꾸미요.
와.
그래서 먹고 진짜 깜짝 놀란다, 너 진짜로.
우니 있잖아, 우니.
네.
그 고소한 맛.
그걸 막 응축시켜 놓은 맛?
맞아. 여보.
와. 역시 백종원 선생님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머리 미쳤다. 이거 해물김치야?
어.
아니, 샀어.
저 <laughs> 돈까스집 할머니 김치.
야, 내 남편, 나 출근했었거든. 남편이 다 준비해서 온 거야.
카메라가 좋아서 그런가? 너무 때깔이 다르지?
아니, 우리 호랑이.
밤에 조명이라 예뻐 보이는 거 아니야? 오빠는 밤에 봐야 돼. 낮에 보면 못생겼잖아. 야, 요새 봐. 이것도 빨리 먹어봐.
<laughs>
김 꺼냈어. 빨리 먹어. 초장, 초장 찍어 먹어, 이게.
너무
맛있어?
네.
요새 봐. 왜? 아, 이거 밥알이, 아, 있다, 있다.
대박.
야, 밥알 먹어. 빨리 먹어. 나 지금 쭈꾸미 구워야 돼.
서천 올만하다.
얼마나지?
와.
아니 근데 열받는 게 일 년에 이 주밖에 못 먹는다니까.
때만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치, 그치. 이게 철이야. 이때 아니고 머리 알든 쭈꾸미 먹어볼 수가 없어.
먹을 수 있는데 그거 다 냉동이야.
진짜 밥 먹는 느낌이에요.
어.
그치, 그치, 그치.
네.
고소하지? 맛있지.
와. 재훈이 형만 너무 진짜 좋아.
아, 짜, 잘라줘.
어, 어, 알았어. 여보.
재훈이 형만.
미안해.
안 잘랐다고. 똑바로 좀 잘라줘 진짜. 아무리 지금 아직.
이빨이 왜 있어? 그냥 먹어.
이빨이 왜 있니?
고생하셨습니다.
짠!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이거 아야야 살살 만져야 돼.
잘 먹겠습니다.
이거 내가 보기엔 안 식어.
와, 기름 봐. 이거 무슨 생선이지?
그냥 라면이야.
오.
안 식었지?
그러게 왜 이렇게 기름지지?
왜, 왜? 야, 이 기, 이 기름이 어디서, 야, 무슨 생,
엄청 기름져.
그러니까 뭐
서더리가 뭐야?
약간 콩, 콩물에서 그런.
어.
야, 이거 그냥 똑같이 먹어버렸다.
근데 이 집이 그 이장님이 하는 거라 자연산 말고 안 판대.
음.
여러분도 매운탕 보고 싶으셨죠? 궁금하시죠? 매운탕 미쳤습니다. 자연산 서더리로 해서 그런지 기름이 둥둥둥 떠 있고 이유를 모르겠어요. 자, 라면 스프밖에 안 넣었거든요. 보세요.
어디 갔지?
와, 이 기름 보이세요? 이거 어디서 난 거지? 근데 저희는 분명 자연산 강어 소짜리 진짜 조그만 거 시켰는데 서더리를 왜 이렇게 많이 넣어주는지 모르겠어요. 왜 이러는 걸까요?
갈 거야. 당연 걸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쟤, 쟤 꼭 씻겨.
아,
잘 가세요.
쟤 안 씻기면 안.
네, 내일 갈게. 내일 갈게요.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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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여기 들어가세요.
바이. 어.
미안해.
알았어, 일어나.
미안.
와, 네가 다 깨웠네, 온 집안 사람들을.
아.
뭐야, 너 깡패야?
아, 맞아요.
어?
와, 이 많은 짐들을 시작해볼까요? 화이팅!
쭈꾸미 축제 후기입니다. 이번 쭈꾸미 축제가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요. 모든 게 완벽했어요. 숙소도 완벽했고요. 어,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도 많이 있어서 너무 좋았고, 애들 근처에 뭐 마트나 편의점 뭐 이런 시설도 다 좋았고, 일단 주인 아주머니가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가장 인상 깊었어요. 여러 이제 숙소를 돌아다녀 볼 거 아니에요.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이 분노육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행을 많이 가는 유튜버인데 어, 펜션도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여기가 가장 좋았어. 여기가 이름이 뭐라고? 해뜨는?
비치하우스.
해뜨는 비치하우스입니다. 가장 사장님이 정말 친절하시고 매력적이시고 너무 친, 너무 좋으시, 너무 좋으신 분이야. 옆집 이모 같아. 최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중에 쭈꾸미 축제를 뭐 계획하신다라고 하신 분들은 꼭 해뜨는 비치하우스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갈 건데 거기 가면 저희 만날 수 있겠네요. 자, 지금까지 서천 쭈꾸미 축제 분노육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 기대해주세요. 빠이빠이!